수리온 헬기에 대해서 감사원이 지적한 건 저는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고요. 왜 그러냐면은 어쨌든 당초에 제시됐던 목표를 달성 못한 건 사실이니까. 근데 다만 그 목표를 달성 못한 것이 에 대한 또 이 군 당국과 KAI의 그 능력도 또 이런 또 설명이 가능합니다. 그런데 어쨌든 결론적으로 빠르면 11월 중, 아무리 늦어도 12월 말까지 올해 내까지는 수리온을 전력화 하겠습니다. 제가 어떤 노력을 하든 설득을 하든 이 수리온은 전력화해야 되는데, 왜 제가 확신을 가지냐면은 수리온을 운행하는 그 준위급들 실무 그 분들을 만나보니까 이 결빙이 목표에 도달을 하지 못했지만 한국에서 전력화해서 운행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는 확신을 주셨습니다. 그분들이. 그리고 지난 40여 년간 이 결빙 문제로 인해서 한국에서 문제가 된 것은 없다. 안전에서는 예상 범위 내에서는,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범위까지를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예상하는 범위 내에서는 전력하는 데 문제가 없는 것이 확실해 보이기 때문에 관계 당국들을 설득을 해서 연내에 빠르면 11월 중에 전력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우리 기술진들은 우리가 목표로 한 것이 세계 최고의 목표이기 때문에 또 우리가 그 체계 결빙이 그 영하 30도에서 일정한 그 수분이 있는 그런 지역의 영하 30도에서 30분 동안 견딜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면 대단히 수출이나 또 민수 영역에서도 수요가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우리도 최선을 다하고 있고 이번 실험에서는 성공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그리고 세계적으로도 최소한 3번 정도는, 2번은 실패하고 세 번째에 성공하는 것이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좀 인내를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어떨까 싶고, 예를 들면 이 수리온 문제는 100점 만점에 95점을 받아왔는데 왜 100점 못 받았냐고 지금 어머니가 질책하는 수준입니다. 근데 그 95점이 그 반에서는 1등입니다. 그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